입구 탐방 안내소인데 예약 여부를 체크하네요. 저는 다행히도 쉽게 예약을 할 수 있었어요. 아직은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두 개.
전 이거 저 받은 게 있어요.
네.
그 제일 밑에.
어, 있네, 있네.
예, 예.
큐알코드.
어, 있어.
큐알코드 어느 거?
이거, 이거.
정상 백록담까지 오르는 길은 저쪽 성판악과 이곳 관음사에서 올라가는 두 개 코스뿐인데, 성판악 코스는 거친 자갈 구간이 많고 쭉 올라만 가는 느낌이라 올라가는데 좀 지루한 것 같았어요. 반면에 이 관음사 코스는 오르막과 내리막이 번갈아 있어서 주변 조망이 바뀌니까 볼거리가 있어서 덜 지루해요. 그래서 오르막 때문에 힘들고 시간도 더 걸리지만 이번에도 이 코스로 올라가서 성판악 코스로 내려갈 겁니다. 혼자 왔냐고요? 예, 나 홀로 산행입니다. 와이프 체력이 이 정도 산행은 무리라서 여기까지 픽업 해주고 오후에 성판악에서 또 픽업합니다. 그래도 아내 덕분에 이렇게 빨리 오를 수가 있네요. 감사하죠. 탐방 안내도가 있네요. 현 위치에서 백록담 정상까지 다섯 시간 걸린다고 되어 있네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쯤 됐네요. 그러니까 정상까지 오후 한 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오늘은 눈이 있어서 좀 다르겠죠. 여기가 구린구리네요. 옛날 제주 사람들이 얼음을 여기다 보관해 두고 사용했다고 합니다. 산행 초입인데 눈과 얼음이 있어서 많이 미끄럽네요. 이럴 땐 아이젠과 스틱이 필수입니다. 저기 앞서가는 젊은이들이 제 얼굴을 보더니 이 관음사 코스 올라가 보셨느냐고 물어보네요. 아무래도 걱정이 돼서 그렇겠죠. 아니, 내 얼굴이 어때서 아직은 마음은 청춘인데. 탐락 계곡입니다. 계단이 까마득하네요. 마치 절벽 같은 기분입니다. 오, 힘들다. 이 구간이 숲이 어우러진 개미등입니다. 여기서부터 한 시간 넘게 가면 삼각봉 대피소가 나옵니다. 그런데 삼각봉 대피소에서는 라면을 팔지 않아요. 저쪽에 성판악 코스 진달래 밭에서 먹는 라면 맛이 일품인데 아쉽겠죠. 팔백 미터만 오르면 한라산 백록담 정상입니다.
여기도 아예 절벽이네요. 원래는 자갈길인데 눈이 덮여서 걷기는 좀 나은데 좀 미끄러워요. 땅만 보면서 올라가네요. 이곳부터는 나무 위 설경들이 햇빛에 비춰서 더 아름답네요. 오늘 날씨 참 좋아요. 저 나무 사이 파란 하늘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가. 저기 나무 사이로 봉우리 보이시나요? 삼각봉 대피소 같네요. 드디어 두 고비를 넘어서 저기 삼각봉 대피소가 보이네요. 이제 마이 구간 한 고비가 남았습니다. 마지막 의지 불태워서 올라갑니다. 위치도네요. 위치도가 눈에 <laughs> 덮였어요. 여기서 이 점 칠 킬로미터, 백록담까지 한 두어 시간이면 갈 수가 있겠네요. 아, 날씨 좋고 옆으로 잘못 밟으면 낭떨어지네요. 눈 덮인 터널이네요. 아차하면 미끄러집니다. 용진각 구름다리 현수교네요. 고맙습니다. 여기가 구조용 한라산 정착장인데 천지가 눈이 덮여서 확실히 구별이 안 되네요. 심한 오르막 구간입니다. 눈이 없으면 데크 계단인데 눈이 키 쌓여서 걷기는 좀 편한데 아차하면 옆으로 떨어지겠네요. 스틱을 신어서 그런지 좀 힘듭니다. 왕관바위입니다. 여기서 일 점 삼 킬로미터 가면 백록담 정상인데 한 시간 걸린다고 돼 있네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올라가면 한 시경 되겠네요. 조금 지체됐어요. 미끄럽고 영상 찍는다고 많이 늦었습니다. 아, 천지를 지배하시는 신이시여, 이 신비로운 한라산의 정기를 이 작은 노구 저에게도 듬뿍 불어 넣어 주시어 그 무서운 치매가 얼씬하지 못하도록 도와 주소서. 백록담 정상 다 왔네요. 저희가 백록담입니다. 드디어 한라산 정상 백록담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시, 그러니까 거의 다섯 시간이 걸렸어요. 정상 바로 밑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 밑에 범섬까지 보이네요. 너무 화창한 날씨입니다. 이런 날씨 정상에서 볼 수가 없는데 정말 오늘 복 받았습니다. 내 이름은 나진복. 나 진짜 복 받은 사람이다. 엄청 미끄러워요. 내려가는 길 햇볕이 너무 따갑네요. 거기에 눈이 비쳐서 얼굴이 따끔거립니다. 현위치입니다. 여기서 한 일 점 삼 킬로미터는 또 빨간 표시가 돼가지고 내리, 내리막이 험한 길이네요. 성판악 코스 이 구간은 원래 거친 돌 구간인데 오늘은 눈이 쌓여서 많이 미끄럽지만 그래도 수월한 편입니다. 아이젠과 이 스틱이 없으면 많이 힘들죠. 진달래밭 대피소입니다. 여기서는 음식도 파는데 아직은 별로네요. 그냥 패스합니다. 미끄럽네요. 사라오름 오르는 갈림길입니다. 여기서 육백여 미터 정상으로 계속 올라가면 어, 제주도 어, 오름 삼백여 개 중에서 제일 높은 위치에 있다는 호수가 있고 전망대가 있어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난번 물이 가득 찬 호수까지도 봤으니까 오늘은 통과할랍니다. 속파 대피소입니다. 저기 보이는 곳입니다. 여기서 한 시간 넘게 가면, 조금 넘게 가면 성판악이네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금 시간이 세 시 넘었으니까 아마 네 시경이면 성판악 입구에 도착합니다. 조릿대 구간인데 눈과 어우러져 어느 집 예쁜 정원 같은 느낌이 드네요.